안녕하세요, 로기랜드 로기입니다. 요즘 낚시를 못 가서 몸이 근질근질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아직 쭈갑 시즌이 6개월 정도 남았는데 벌써부터 본 시즌 예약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조사님들이 대부분 아는 내용이겠지만 2024년 쭈갑 시즌 물때표를 보고 올해는 도대체 언제 가야 쭈갑을 많이 잡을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물때에 따른 출조는 무조건적인 조과를 보장하는 것은 아닌 그날의 날씨, 바람, 기온, 수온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용하는 어플은 물때와 날씨라는 어플입니다. 어플을 켜면 먼저 지역을 설정하셔야 되는데요. 저는 보통 인천 영흥도나 당진 쪽으로 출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서해 중간인 삼길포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흥도는 삼길포 쪽보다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고저차가 좀 더 큽니다. 그만큼 물빨이 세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저는 9월에는 당진 쪽으로 쭈꾸미를 많이 잡으러 가고 10월에는 영흥도 쪽으로 갑오징어 시즌을 준비하는 편입니다. 그렇다고 두 지역의 고저차가 엄청나게 크게 나는 것도 아닙니다. 9월은 쭈꾸미의 계절이죠. 쭈꾸미는 갑오징어에 비해 고저차가 약한 조금 물때 전후로 조과가 좋습니다. 그에 반면 갑오징어는 유영을 하기 때문에 물이 조금 가는 날이 활성도가 좋은데요. 쭈꾸미는 조금 기준으로 앞뒤 3일씩, 즉 12물부터 조금 무시를 지나 3물까지가, 갑오징어는 사리와 조금 무시를 제외한 3물부터 5물, 그리고 10물부터 13물까지가 조과가 좋은 편입니다. 그 중에서도 3물부터 5물까지를 더욱더 선호를 하는데요. 물론 고주차의 차이는 때때마다 다르니 월별 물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어기가 풀리는 2024년 9월 1일은 일요일 5물로 시작을 합니다. 한 달에 두 번의 사리와 두 번의 조금이 있는데 그중 한 번은 약사리, 한 번은 대사리가 있습니다. 태양과 달 그리고 지구의 위치 배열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달의 위치가 지구와 태양 사이에 있을 때, 즉 가장 인력이 강해지는 그믐달이 뜰 때는 대사리라고 부릅니다. 지구가 달과 태양 사이에 있을 때는 대사리 때보단 살짝 약한 보름달이 뜨는 약사리, 반대로 태양과 지구 기준에 달의 배열이 좀 깨지는 때, 위아래로 있을 때가 인력이 가장 낮아지는 조금입니다. 9월의 첫째 주는 약사리입니다. 약사리와 대사리는 같은 사리라도 고저차가 조금 있는 편인데요. 첫 번째 주 7, 8, 9물을 보면은 조류의 세기가 가장 강한 날이 80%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사리는 7물부터 11물까지 조류의 세기는 거의 max로 계속 이어지는 날이 되는데요. 약 6시간의 같은 시간이라도 조금 때보다 사리 때가 훨씬 더 많은 양의 물이 빠져나가거나 들어오게 되어 뻘이 많은 서해는 물이 탁해지고 뻘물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쭈갑들의 활성도가 떨어지기 마련인데요. 또한 대사리 이후에 한 3일 정도는 뒤집혀 있던 바다가 진정되기까지 한 3, 4일 정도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때도 조과가 좋을 확률은 조금 떨어지겠죠. 만약 대사리 때 기상이 안 좋아서 바람까지 불기라도 하면은 최악의 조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이유로 대사리 때보다는 약사리에 쭈갑 낚시를 선호하며, 약사리와 약사리 이후 죽은 물때에는 바람만 많이 불지 않는다면 오히려 활성도가 좋아져 조과가 대박치는 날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갑오징어 낚시에서 그런 현상들이 자주 보입니다. 반대로 대사리는 대사리뿐만 아니라 대사리 이후 죽는 물때까지 개인적으로 낚시를 조금 피하고 싶은 때입니다. 다시 9월 물때로 돌아오면은 9월 1일 일요일 오물로 시작되며 약사리로 쭈꾸미 낚시에는 조금 물이 빠를 수는 있습니다만 9월 1일 시즌 첫날인데 절대로 못 참겠죠. 물이 빠르지 않는 지역으로 출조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해 보입니다. 예를 들면은 상대적으로 잔잔한 태안 쪽 천수만 지역이 될 수 있겠는데요. 그렇게 9월 첫째 주 날씨만 좋다면은 낚시하기 무리 없이 약사리 기간으로 평일 출조도 괜찮아 보입니다. 조금 무시를 지나서 9월 16일 오물까지는 무난해 보이고요. 이 기간에서 특이점은 약사리 기간이라 이물이 조류의 세기가 가장 낮습니다. 이후 대사리 기간과 대사리 이후 3, 4일인 죽는 물때까지 지나 9월 25일 조금 때부터 조금 조황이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다니는 영흥도나 당진은 9월 마지막 주부터 쭈꾸미에서 갑오징어로 출조가 바뀌는 곳이 많습니다. 대사리 이후 약사리 기간이라 이때부터 적당한 사이즈의 갑오징어가 한 10월 15일까지 계속해서 날씨만 좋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말씀드렸다시피 갑오징어는 오히려 약사리 물때일 때 대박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3월에서 3월에 평일이라도 출조를 할 수 있다면 그때 가는 게 가장 마음도 편하고 조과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후 10월 16일은 대사리 때라 오물임에도 80% 이상의 조류가 굉장히 세지기 시작한 때인데요. 대사리와 죽는 물때를 지나 바닷물이 안정이 되면 10월 25일부터 바다 상황이 좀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이후로는 한 10월 말까지는 쭉 괜찮아 보입니다. 보통 서해 11월 초에 특히 바다 수온이 11월임에도 올라간 때에는 대가비들이 가끔 보이기도 하는데요. 11월 초 약사리 기간이라 그때 조황을 봐가면서 갑오징어 출조를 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분들은 주말 날씨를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 9월 1일 오물, 그리고 9월 7, 8일 10일 12물, 9월 14, 15일 3, 4물, 9월 28일 29일 2, 3물, 10월 5일 6일 10, 11물, 10월 12일 13일 1, 2물, 10월 26일 27일 무시 1물로 주말만 놓고 봤을 때는 주말에 대부분 약살이나 좋은 물때들이 사실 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좋은 날을 꼽아드리자면 9월 14, 15일, 그리고 9월 28, 29일, 10월 10일, 13일이 되겠네요. 2024년 물때는 직장인분들이 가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낚시에 정답은 없지만 날짜도 지역도 선사도 채비도 에기도 모두 대박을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하실 텐데 그만큼 확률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조사님들 모두 대박 효과에 확률을 높이는 조사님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로기랜드 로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